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7월 21일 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0.7% 빨간불과 함께 동시호가에도 조금은 힘을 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종가상으로 3200포인트를 다시 한번 돌파했고요. 또 일봉상으로 보면 21선을 타고 굉장히 추세가 무난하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지금 비슷한 흐름이고요. 오늘은 0.1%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은 반도체 관련주도 흐름이 괜찮았었고 또 2차전지 관련주, 특히 LG그룹주들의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조선, 방산, 원전, 상반기 시장 주도주의 흐름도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전체적으로 빨간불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고, 또 코스닥은 에코프로 그룹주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업종들이 바이오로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오늘 시장은 조금 더 파란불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의 수급을 보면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은 거의 1조원가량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지난 7월부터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보면 이때였죠. 점점 수급 규모도 조금씩 많아지는 것 같고 또 오늘은 이번 달대로 가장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고 나서 외국인의 꾸준한 매수세가 앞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요. 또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의 수급은 그렇게 변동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까지 5일 연속으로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마찬가지로 외국인도 5일 연속으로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1,900억, 거의 3일 동안에 1조 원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이닉스는 지난 이틀 연속으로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죠. 하지만 오늘은 외국인의 순매도가 그렇게 많지 않았었고요. 오히려 기관 쪽에서는 이틀 연속으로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 올라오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과 외국인 모두 각각 1,000억씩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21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솔루션, 현대로템, 한화오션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도 두산에너빌리티, 포스코홀딩스, LG에너지솔루션, 현대중공업, LG화학. 전날 기관 상위 종목도 2차전지 관련주가 많이 포함이 되었다면 오늘도 2차전지 관련주가 많이 포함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증시의 흐름은 다소 조용했던 것 같습니다. 나스닥은 거의 변함이 없었고요. S&P 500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도 마이너스 0.3%였죠. 또 반도체도 별다른 변화가 없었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아시아 증시를 보면 일본 시장 오늘 휴장이고요. 그리고 대만 증시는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중국 증시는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글로벌 시장 흐름이 다소 조용하게 흘러가고 있고 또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로 그런 기조를 이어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보면 지금 다양한 업종들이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된 키워드가 있었거든요. 바로 3분기 실적 개선 기대감입니다. 아시겠지만 지금 2분기 실적 발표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이번 주하고 다음 주 그리고 8월 초쯤에 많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지금 보시는 한화솔루션이라든지 또 오랜만에 저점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LG화학, 이런 기업들은 실적 개선 기대감이 상당히 많습니다. 기존의 한화솔루션은 크게 급등을 하고 나서 한 차례 큰 급락이 있었잖아요. 이게 미국의 보조금 축소 시점이 많이 당겨지지 않을까? 그런 우려감 때문에 한 차례 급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관점에서는 보조금 축소 시점이 당겨진다고 해도 워낙 미국 시장은 전력 수요가 부족하기 때문에 실적이 그런 부분을 만회할 것이라는 전망이 있었고 오늘의 상승도 그런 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개인적으로 한화솔루션의 주가 흐름을 보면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고 또 저점을 이어보면 하나의 추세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저는 확률상으로 볼 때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않을까 조금 더 이쪽에 무게를 싣고 있고요. 그리고 LG화학도 마찬가지로 하반기에는 실적이 돌아설 것이라는 기대감이 많이 작용이 되었습니다. 물론 주봉상의 차트를 보면 굉장히 투자하기는 많이 꺼려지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다만 주봉상 21선 그리고 62평선이었죠. 이번 주 종가가 어디에서 형성이 될지 모르겠지만 최초로 23년 초에 주봉상 61선이 깨지고 나서 처음으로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럼 추세가 바뀌었다는 것은 우리가 필히 주목할 수 있는 업종이 될 수도 있다 라는 점을 강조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대금 상위종들을 보면 오랜만에 바이오주들은 조금은 쉬어가고 있고요. 반면에 실적 개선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업종들, 오늘은 그런 업종들이 많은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오랜만에 3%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거래대금 두 번째 위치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이슈가 있었죠. 일본에서 원전을 검토 중이라는 이슈도 있고 그리고 수주 가시화에 따른 실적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도 충분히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고점 부분에서 지금 돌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황상 직전 고점, 그 고점을 터치하기 위한 움직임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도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에 대해서는 시황도 정말 중요하지만 가끔씩 주식에 대한 근본적인 부분, 그런 부분을 설명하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주 목요일하고 금요일이었죠. 그때 비슷한 취지의 영상을 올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자금 운영에 대해서 이 키워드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지난주 영상보다 굉장히 중요한 영상이 될 것 같고 또 투자에 많은 어려움이 있다면 지금부터 영상을 조금은 주의 깊게 봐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이 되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금 운영이 되지 않을까, 굳이 한 가지를 꼽는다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고전책이라든지 또는 최근에 많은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런 분들의 투자 관점들을 한번 살펴보면 공교롭게도 투자 전략은 모두 다르다는 거죠. 어떤 분들은 장기 투자 또는 단기 투자, 그리고 그 안에서도 돌파 매매라든지 아니면 눌림 매매를 한다든지, 또 21선, 11선, 5일선, 길게 봤을 때는 121선 이런 위치에서 눌림 매매를 선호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과거 몇십 년 동안의 역사를 보면 주식 투자로 성공했던 분들을 보면 결코 한 가지 투자 방법으로 성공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실패했던 분들의 사례들을 보면 거기서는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바로 무리한 비중 베팅, 또 내가 처음으로 매수하고 그 뒤에 전략 부재 등등 공통된 키워드는 정말로 많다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예시로 한화오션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작년 11월 당시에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왔었죠. 그때는 트럼프가 당선됐던 당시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즉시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를 했었고 거기서 처음으로 조선 협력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하지만 만만치 않게 되돌림도 크게 나왔습니다. 고점에서 저점까지 거의 25% 가까운 하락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 뒤부터는 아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그 이슈를 통해서 주가가 더 많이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안다고 해도 만약에 이 당시의 고점 있죠? 여기서 내가 가진 비중의 거의 80% 이상을 투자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20% 이상 빠진 위치에서 과연 버틸 수가 있을까요? 저는 결코 버틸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소 게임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운데 지지대가 있고 시소가 이렇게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디를 앉던 간에 반대편에 상대방이 앉지 않았다면 그 무게중심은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무리 그 업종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또 이 종목이 중장기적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고 해도 최초의 비중이 너무나 많다면 이렇게 빠졌을 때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결국 지식보다 중요한 것은 나의 심리가 크게 흔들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투자를 할 때 내가 자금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인지 여기에 많은 포커스를 맞춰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물타기보다는 불타기 있죠. 여러분들이 이쪽에 더 많은 포커스를 맞춰야 되고 또 수익률보다는 수익금에 대해서 이쪽에 더 많은 포커스를 맞췄으면 합니다. 이것도 다시 한번 예시로 말씀드리면, 자, 물타기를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본다면 계획된 매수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떨어지는 과정에서 비중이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겠죠. 그럼 이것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내가 이 업종이 잘 안다고 해도 비중이 높아지면서 나의 심리가 흔들린다면 이런 위치에서 손절이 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반면에 내가 불타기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수익률보다는 수익금에 집중을 하겠다 라고 한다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수를 했다고 해도 내 비중의 5%라든지 10% 최초 이 정도 매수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투자자들의 성향에 따라서 10%, 20%이 정도의 낙폭도 조금은 견딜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내가 비중이 80% 이상일 때보다는 훨씬 버틸 수 있는 마인드가 긍정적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내가 5%나 10% 최초로 이 정도로 투자를 했고 주가가 내 매수 위치를 회복하고 예를 들어 플러스 10% 이상이 되었을 때 그때 내가 가진 비중을 조금 더 투자할 수가 있고 또 올라간다면 여기서 또 투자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올라간다면 여기서 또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중은 점점점 높여갈 수가 있고 분명히 비중을 높이면 수익률은 떨어지겠죠. 하지만 내 계좌는 계속 빨간불을 유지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수익률에 너무 집중을 하지 말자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가령 우리가 3천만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5% 수익이 나는 것과 또 300만 원을 투자해서 20%의 수익률이 나는 것, 결국은 전자가 수익금이 훨씬 많다는 거죠. 그럼 이것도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최초에 10%를 투자하고 또 비슷한 규모를 한 번 더 투자를 하겠죠. 그리고 올라가면 또 비슷한 규모를 한 번 더 투자하고요. 그럼 내 투자금은 계속 늘어나지만 이 수익률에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두 자릿수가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여전히 수익금은 플러스이고 또 심리 자체가 파란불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버틸 수 있는 멘탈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는 기본 자체는 그거예요. 투자람에 있어서 자금 운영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보다 포커스를 맞춰 생각해 보시고요. 그에 대한 나의 생각이 정립이 되었다면 거기서 나는 어떤 업종들을 매수할 것이고 또 어떤 종목들을 매수할 것인지 이렇게 생각을 파생적으로 연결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추세를 따라 매수를 했었는데 이렇게 주가가 조금은 꺾이는 것이 보인다 라고 한다면 그때도 마찬가지로 비중을 조금씩 줄임으로써 내 부정적인 심리를 조금씩 덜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금 운영은 내 심리 상태를 어떻게 유지할 수가 있고 그 심리 상태에 따라서 올바른 투자 방향을 정립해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항상 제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주식 채널 영상들을 보면 질문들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떤 종목들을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종목을 지금 매수해도 되는지, 또는 조금 떨어졌을 때는 손절해야 되는지, 물타기 해야 되는지 굉장히 비슷한 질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결국에는 내가 최초에 매수하기 전에 자금 운영에 대해서 그 계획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질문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고, 내 자금 운영에 대해서 계획들이 잘 세워져 있다면 간헐적으로 뉴스를 통해서 나온 악재들이라든지 또는 종목 토론방 있죠. 네이버 종토방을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거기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그 이슈들에 휘둘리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금은 곱씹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더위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모두 이번 주도 힘내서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